네, 반갑습니다. 비트토렌트가 작년 십이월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현재는 어느 정도 좀 조정을 받으면서 이 중립까지 좀 하락한 상황이지만 이 다시 한번 상승세가 나오고 있기에 여러분들이 이번 불장에서 또는 이 앞으로 비트토렌트라는 코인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줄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트론의 창시자이자 비트토렌트를 인수한 주인공인 바로 이 저스틴 선이 정말 많은 신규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, 자, 그중 가장 기대되는 소식이 하나 있죠. 자, 바로 이 올해 가스비가 없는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것입니다. 자, 지금 이로 인해서 저스틴 선이 계획하고 있는 바로 이 일 위안 일 비티티, 현재 이 계획이 실현되기 직전의 상황인데요. 자, 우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채널에서 제 사비로 진행하고 있는 이 구독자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개인 번호로 비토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최소 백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는 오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 이벤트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는데요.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자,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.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네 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이 스테이블 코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, 자, 일단 이게 뭐냐? 현재 코인이든 뭐 주식이든 대부분의 투자 시장에서 재미를 못 보고 있는 상황이죠. 대부분 많은 코인들이 이 비트코인 하락세를 따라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, 유일하게 계속 오르고 있던 코인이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입니다. 특히 이게 작년 삼월부터 해가지고 이용자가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고 지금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는데요. 자, 그래서 오늘로 따지면 이렇게 작년 삼월에 비해 거래량이 열 배 이상 증가를 했다라고 하고 이 사 년간 열여섯 배가 증가라고 했다라고 좀 나와 있을 정도로 거래량이 이 정도로 정말 주목을 받고 있고 뭐 그렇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너나 나나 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를 하려고 할 텐데, 자, 근데 이게 그렇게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. 자, 왜 그러냐면 일단 이 저스틴 선 같은 경우에는 먼저 이 본인의 코인, 이 트론에 먼저 선보인 다음에 이더리움 체인들로 확대를 시킨다라는 건데요. 자, 근데 이게 여기서 저스틴 선이 선보인 바로 이 비트토렌트, 이 비트토렌트 스테이블 코인이 뭐냐면 무려 이 페이팔과 경쟁을 염두에 두고 있는 코인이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비트토렌트 코인이 여러분들 보시면 저스틴 선이 직접 말하길 이 비트토렌트가 역사상 처음으로 이 기존에 분산되어 있는 이 인프라를 중앙 집중식 인프라보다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이 방법을 찾아냈다라는 건데요. 즉 중앙 집중식 인프라보다 무려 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 빠른 이 최대 열 배까지 빠른 전송 속도를 개발해냈다. 뭐 이러니까 뭐 중앙 집중식 인프라 이런 거 뭔지 알 필요도 없고 그냥 비트토렌트가 최초로 기존의 전송 속도보다 최대 열 배나 빠른 이 천 퍼센트 빠른 방법을 찾아냈다라는 거에만 좀 집중하면 되는데, 즉 이제 비트토렌트라는 코인도 국제송금의 혁신을 이루려는 코인이고 이런 기술력까지 개발했기 때문에 이 기술력 바탕으로 스테이블 코인까지 출시를 한다라는 겁니다.
자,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스테이블 코인이냐? 바로 이 가스비가 없는 스테이블 코인이다라는 건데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티티 스테이블 코인을 매수할 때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가 있겠죠. 자, 이게 아예 없다라는 거고, 이 기존 전송 속도보다 천 퍼센트나, 즉 열 배나 빠른 기술력으로 이 비티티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할 예정인데, 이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면 이 최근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상품으로서, 자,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 가스비, 즉 수수료가 아예 없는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를 하겠다라는 건데, 이게 드디어 가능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, 자, 일단 첫 번째로 저스틴 선의 발목을 강하게 잡고 있던 에스이씨의 소송에서 미국 법원이 기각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중국에서 미국으로 망명한 후에 받았던 에프비아이 조사에서도 무혐의가 떴고요. 그리고 중국으로 다시 귀국함과 동시에 현재 뭐 미국과 한국 그리고 일본 이렇게 세 나라에서 중국 경제 성장을 굉장히 방해하고 있는데, 이 중국 정부가 여기서 벗어나야 할 돌파구로 바로 엄격하게 규제하고 있던 암호화폐의 개방을 꼽았죠. 자, 그래서 가상자산 금지 조치를 좀 해제한다라고 하는데, 여기서 아주 중요한 핵심 인물로 이 저스틴 선이라는 인물이 꼭 필요하다라는 거고, 저스틴 선이 이렇게 가스비까지 없애면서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고 이 중국 정부의 푸시를 받으면서 지금 이렇게까지 사업을 확장하는 이유가 뭐냐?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로 일 위안, 일 비트토렌트, 현재 이 계획을 진행시키기 위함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걸 위해서 이 중국의 화폐 가치 도전을 하고 성공을 시키려는 저스틴 선의 야망이 있는데, 자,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이 비트토렌트를 매수하시든 안 하시든 그냥 저는 이런 중국핀 뉴스가 있다라고 좀 알려드릴 뿐이고, 여러분들이 빠르게 알아가셔야 이러한 폭등 수익을 모두 챙겨가실 텐데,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airdrop 이벤트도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자, 비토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시더라도 백 퍼센트 최소 백만 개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, 자, 이렇게 담아만 두시더라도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꼭 놓치지 마시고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. 저 이만 영상 마무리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